완주군의회가 주민 반발에도 불구하고 의원 월정수당을 이십일 퍼센트 넘게 올리기로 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행정소송으로 맞대응하겠다며 반발했습니다. 이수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완주군의회 운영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올해 의정비 인상안을 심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운영위원들은 심의 시작 일 분 만에 만장일치로 의정비 인상안을 본회의에 상정했습니다. 올해 책정된 의원 월정수당 인상률은 이십일 점 일오 퍼센트. 인상안이 확정되면 의정비는 사천육십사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사백팔십만 원 가까이 오르게 됩니다. 전북 열네 개 지방의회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적법한 절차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문제가 없다고 행안부에서 이미 가결된 상황이라.
이를 지켜본 주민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우리 군민들을 위한 행정의, 행정 절차에 있어서 평소에 저렇게 해도 되는 것인가라는 되게 그, 어, 허무함이라든가 어떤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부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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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사회단체는 의정비 인상 논의부터 결정까지 객관성과 공정성을 갖추지 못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원안대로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법적 대응하겠다고 반발했습니다.
행정소송과 동시에 가처분 신청을 해서 의정비를 인상하더라도 바로 의정비가 지급되지 않도록 하고.
지역사회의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의정비 인상 조례안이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수진입니다.